안녕하세요. 물감나라의 상가이야기 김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상가는 인천 논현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대단지 아파트 정문 앞에 있으며 공단이 인접해 있는 역세권에 위치한 상가입니다. 생활편의시설들이 집중적으로 모여있는 프라자 건물 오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공실 없는 좋은 입지에 있는 집합건물 상가로 업종도 지역에 맞는 업종으로 임대 중에 있습니다. 분양면적 이백십일 점 삼 제곱미터, 전용면적 백사십 점 칠육 제곱미터로 이천십이 년도에 지하 이 층, 지상 칠 층으로 준공된 건물 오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일반 상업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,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곳으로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삼백오십육만 구천 원의 상가입니다. 매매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. 정통 마사지샵으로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 백오십만 원으로 임대 중인 곳으로 연수익 천팔백만 원 나오는 수익률 오 점 삼 퍼센트의 상가입니다. 대단지 아파트의 수요와 남동공단의 수요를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상권, 좋은 입지에 있다는 점과 공실률 제로인 건물 내 상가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상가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